되게 빼놨어요. 안 가져가. 선생님 어디 있어?
인사 말씀에 이어 연구와 설문 결과를
함께해 주신 교육, 의료, 법, 행정, 언론, 학부모님들
신청형대 의과대학.
그리고 급격한 사회 구조 변화로 건강의 위험, 만약에 응급 상황이 발생했을 때 이렇게 반영한, 그래서 교육 현장과 행정의 여건이
첫 번째로 하니까 좀 떨리기는 합니다. <laughs> 좀 제 목소리가 혹시
아이들 같은 경우는 1형 당뇨 아이들 같은 경우는 저혈당이 됐을 때는 어떠한 상황에도 제가
앞서서 한 가지 말씀드릴 게, 저희들은 응급의학과 응급실에 근무하는 의사들
학부모님들이 보온실에 구출을 하고
근데 병원에 갔더니 다발성 골절이라고 하면서 응급 상황이었다라는 것이 이제 판정이 된 겁니다.
2023년도 한 해에만 약 3만 4천 건의 학교 안전사고가 발생을 했습니다. 그래서
흔히 이제 민방위 교육 뭐 이런 것들 하는 날 이런 것들을 하나씩 넣어서 적어도 1년에 한 번
여기까지 왔는데 참 회장님 비롯해서 우리 연구회 회원님들께도 참 감사를 드립니다.
구성에 대해서 아까 학부모들이 어떻게 오겠느냐, 그다음에 그에 대한 책임
했었어요. 근데 지금까지 그게 개선이 크게 되지 않는 걸로 봐서 굉장히 이게 어려운 일인가 보다. 지금
아까 부선주 우리 교수님께서 교육청에 총괄센터를 만들어서 좋겠다.
여기 토론을 하시는 여러분들 각계각층에서 보면
전국 시도교육청, 경기도교육청에서 제일 많이 옵니다. 저희에게. 근데 탈락률이 매우 높아요. 그래서 학교가 조용할 있죠. 근데 탈락률이 너무
눈앞에 아픈 아이가 있는데 나는 무엇을 해야 하지? 라는 쪽에.